특별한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부산시 학생교육원을 찾은 사람들. 바로 도란도란 가족자람 숲체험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숲체험을 통해 올바른 인성을 기르고 가족 친화력을 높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 하루 멋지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수업은 우리 가족 마카롱 만들기인데요.
우리 가족 마카롱 만들기는 마카롱 필링 채우기 그리고 꾸미기 활동을 통해 나만의 마카롱을 만들어서 우리 가족에게 선물하는 메이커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고사리 손에서 완성되어가는 마카롱. 부모님 눈에는 그런 아이들 모습이 기특하기만 합니다.
엄마 아빠랑 마카롱 만들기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우리 가족 마카롱 만들기. 마카롱처럼 부드럽고 달콤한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마카롱 만들기에 이어진 컬링 게임. 일반 컬링과 달리 아이들이 몸을 실어 스톤 역할을 했는데요. 부모님과 한조가 되어 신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엔 가족 단위로 옹기종기 모여 앉아 공작 활동에 나서는데요. 펼쳐진 나무 조각을 이용해 무엇을 만드는 걸까요? 바로 가족 사진을 활용한 세상에 하나뿐인 가족 액자입니다. 푸르른 자연으로 자리를 옮긴 참가자들. 숨어있는 곤충 모형을 찾고 있네요. 운이 좋으면 진짜 살아있는 곤충을 만나기도 합니다.
아, 안 물뛴다.
곤충도 찾고 퀴즈도 맞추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뭐 한 가지 또 아쉬운 거는 뭐 날씨가 또 안 따라줘가지고 마련했던 그 프로그램을 다 못하고 간 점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정말 알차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아쉽게도 비가 와서 준비된 활동을 많이 하지 못했지만 그 속에서도 가족들의 웃는 모습과 어, 밝은 모습들을 보면서 가족 간의 화합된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내년에는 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해서 많은 가족들이 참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고 가족 간의 돈독한 정을 쌓을 수 있었던 도란도란 가족자람 숲체험이었습니다.